토네이도 스포츠 물병을 개발한 주식회사 이엘씨의 홍준기입니다. 아, 저희 신개념 스포츠 물병 토네이도 스포츠 물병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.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이 물병을 손에 쥔 채로 다른 손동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아, 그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. 또 하나는 아, 이게 아령 대형으로 이렇게 팔 운동을 걸으면서 하체 운동을 하시고 양손에 이걸 드시고 상체 운동을 겸해서, 그리고 이제 목이 마르면 이렇게 캡이 원터치로 되어 있는데 원터치를 열어서 음료수 마실 수 있도록, 네, 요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. 또 하나는 부수적인 장점이 있는데요. 이 부분이 인체공학적으로 이렇게, 이렇게 좀 라인이 직선 라인이 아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게 손목 앵글을 보호할 수 있도록 가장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 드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가지고 뭐를 할 수 있냐면, 잠깐 쉬는 동안에 이런 팔이나 어깨 부분을 마사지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 하시면 시원하게, 생각보다 무척 시원하거든요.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무엇보다도 디자인이 예뻐서 이게 뭐 기업체 판촉이나 사은품으로 볼 때 우리 고객님들의 시선을 이렇게 한 번에 사로잡을 수 있는 아주 예쁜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네, 차가운 물, 뜨거운 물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가벼운 여행이나 뭐 주변 스포츠, 출장 이럴 때 꼭 뭐 동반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게 홀이 있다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실생활에 있어서 사용해 보시면 굉장한 편리함을 드리고요. 홀이나 끈이나 거치대 이런 거 바로바로 걸거나 이렇게 휴대하기 용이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저희가 흔히들 사용하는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 생수입니다. 아, 일회용 페트병 생수 사용 후에 빈 페트병이 아주 사회적으로 환경적으로 아, 쓰레기를 양산시키는 그 회수 비용이 너무도 많이 들어가는 현실이거든요. 될 수 있으면 이거 자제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 물 받아서 가까운 데 직접 다니시면 일회용 생수 페트병 사용 반 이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동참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